나는 왜 하는 일이 제대로 풀리지 않을까? 다른 사람들은 잘만 하는데 왜 나는 항상 이 모양일까? 하는 생각 해보셨나요? 혹시 나는 그저 운이 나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지 않으신가요? 많은 사람이 그저 나쁜 운과 다른 환경만을 탓하며 하루하루 힘들게 살아갑니다. 우리들이 무심코 생각하고 행동하는 작은 습관만 고쳐도 비참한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5년 동안 350명이 넘는 부자와 가난한 사람들의 습관만을 집중적으로 연구한 톰 콜리의 저서 습관이 답이다는 비참한 인생을 살고 있는 가난한 사람들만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습관이 있다고 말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의 첫째 습관은 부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자 톰 콜리의 연구에 의하면 가난한 사람 중 78%는 부정적인 태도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습관을 지니고 있으면 인생에서 성공하지 못합니다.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면 인생에도 부정적인 것들이 더 많이 끼어듭니다. 그러면 뇌의 망상활성계와 해마는 부정적인 생각과 부합하는 실체를 제공하려고 합니다. 나는 돈이 많지 않아라고 생각하면 이 생각이 은밀하게 뇌의 망상활성계와 해마에 지시해서 돈이 많지 않은 것을 확인시키는 일을 하도록 이끕니다. 나는 운이 나빠라는 생각은 정말로 불운을 추구하게 합니다. 나는 아무도 믿지 않아 라는 생각은 뇌에 지시를 내려 신뢰하지 못할 사람을 찾게 만듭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당신의 사고를 지배하도록 놓아두면 당신의 뇌는 실패하도록 프로그래밍 됩니다. 그러면 현재의 재정 상태나 삶의 환경에서 벗어날 가능성은 영영 사라집니다. 이 부정적인 생각들은 믿음이 되고 컴퓨터 프로그램처럼 작동하게 됩니다. 더 좋지 않은 것은 자녀가 있을 경우입니다. 아이들은 당신의 부정적인 사고방식을 답습해 성인이 되어 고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태도는 절대로 버려야 할 최악의 습관임을 명심하세요. 가난한 사람들의 둘째 습관, 해로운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입니다. 연구 대상인 가난한 사람 중 단 4%가 성공지향적인 사람들과 친분이 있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의 96%는 부정적이고 해로운 사람들과 어울려 지냈습니다. 자기 주위를 둘러싸는 사람의 성향이 은연중에 자신에게 그대로 답습되는 법입니다. 그들의 부정적인 태도와 노력하지 않고 무기력한 모습이 자신에게 전파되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들의 모습을 닮아가게 됩니다. 자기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5명의 평균값이 자신의 모습이라는 과학적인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자기 주변에 제대로 된 사람들이 있어야만 인생에서 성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의 셋째 습관, 인생 무계획인 사람들. 저자 톰 콜리의 연구에 등장하는 가난한 사람 중 95%는 인생의 계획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미래에 대한 청사진을 그리는 시간을 갖지 않았습니다. 그저 하루하루를 주어지는 대로 넘기며 버텼을 뿐입니다. 성공은 당신이 바라는 인생을 그린 대본을 쓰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그 대본은 성공을 위한 청사진이 됩니다. 그것은 장기적인 목표를 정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물론 계획과 목표를 세운 모든 사람이 전부 성공하는 것은 아닐 겁니다. 다만 성공한 사람은 전부 인생에서 어떤 계획과 목표를 세운 사람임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의 네 번째 습관. 책을 읽지 않는 것. 저자 톰 콜리의 연구에서 다루는 가난한 사람 중 92%는 배움과 성장을 위한 독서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나마 책을 조금 읽는 8%도 대부분 오락적인 책을 읽었을 뿐입니다. 성공을 위해선 성장이 필요합니다. 성장은 매일 하는 독서와 스스로 하는 학습에서 나옵니다. 인생에서 성공하고 싶다면 매일 자기 개발을 위한 독서에 힘써야 합니다. 습관이 인생을 지배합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행동의 약 40%는 습관이라고 합니다. 습관이 무의식적으로 우리 삶을 지배하는 것입니다. 이런 습관이 하루하루 쌓이면서 인생이 됩니다. 습관을 통제하는 사람이 자신의 인생을 지배하게 됩니다. 누구나 서민에서 부자로 바뀔 수 있습니다. 현재의 환경에 얽매여 가난한 인생을 살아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를 비참한 인생으로 이끄는 습관을 과감히 버리고 성공의 습관을 내 것으로 만들어 내 삶의 주인이 되어야 합니다. 습관이답이다의 저자는 350명이 넘는 부자와 가난한 사람들의 습관을 5년 동안 연구한 결과 자수성가 부자들만이 가지고 있는 17가지 습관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중 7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다음에 소개하는 내용을 하나씩 실천해서 자신만의 성공의 습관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부자 습관 1. 세상의 모든 책을 멘토로 만들어라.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는 독서를 매우 좋아합니다. 그는 자신이 읽은 책의 내용을 게이츠 노트 블로그에서 남들과 공유했습니다. 이 블로그에는 자신이 읽은 책에 대한 감상과 또 세상과 나누고 싶은 책 내용으로 가득합니다. 그의 저택에는 약 200평 정도의 개인 도서관이 있고 350억 원에 달하는 책이 소장되어 있습니다. 부자들은 지식을 얻거나 유지하기 위해 독서를 합니다. 가난을 이기고 부자가 된 사람들의 전기나 자기 개발에 유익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 서적 또는 나침반처럼 우리의 인생을 바른 방향으로 안내해 줄 수 있는 역사서를 즐겨 읽습니다. 이런 책들은 더 나은 삶을 위한 가장 좋은 연습을 제공해 줍니다. 한 권의 책은 한 사람의 멘토와 같습니다. 독서를 함으로써 우리가 원한다면 얼마든지 책을 통해 많은 멘토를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부자 습관 2. 하루 30분 성공을 향한 뜀박질을 하라. 페이스북의 마크 저커버그는 눈을 뜨면 가장 먼저 운동을 한다고 합니다. 그는 무슨 일이든 잘하려면 에너지가 필요한데 건강해야 더 많은 에너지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설명합니다. 부자들은 날마다 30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을 합니다. 유산소 운동은 달리기, 걷기, 자전거 타기 등 심장 강화 운동을 말합니다. 이런 유산소 운동은 더 많은 산소를 뇌로 보내 뇌세포의 기능 개선을 돕고 포도당의 생산도 증가시켜 뇌는 더욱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운동은 면역력을 약화시키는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기분을 좋게 해주는 호르몬을 생성시켜 부정적 감정을 사라지게 해주며 우리의 마음을 긍정적인 상태로 유지시켜줍니다.
따라서 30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과 함께 적절한 식단 관리를 병행하는 것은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유지하고 성공을 위해서도 필수적인 습관입니다. 부자 습관 셋. 업무 시작 3시간 전에는 깨어나라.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리더십 전문가 로빈 샤르마는 자신의 성공 이유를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습관에 있다고 말합니다. 그가 새벽 5시 클럽이라고 부르는 이 시간은 운동과 독서, 명상을 하고 하루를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이 하나의 습관이 무의 제국을 만들었으며 그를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리더십 전문가로 만든 것입니다. 자수성가 백만장자 대부분은 업무를 시작하기 전 최소 3시간 전에는 일어납니다. 하루 일과 중에는 예상치 못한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끝내려고 했던 일들을 마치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일들이 반복되면 심리에 영향을 주어 부정적인 믿음이 생겨나고 무기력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루를 통제하고 해야 할 일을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들의 자신감을 높이고 무기력한 기분을 사라지게 할 강력한 무기가 되어줄 것입니다. 부자 습관 4. 당신이 친하게 지내는 사람만큼 당신도 성공한다. 유유상종이라는 말처럼 사람은 자신과 친하게 지내는 사람만큼만 성공할 뿐입니다. 인생에서 더욱 큰 성공을 거두고 싶다면 자기 주변을 성공지향적인 사람들로 채워야 합니다. 톰 콜리의 습관이답이다는 350명이 넘는 부자와 가난한 사람들의 습관을 연구함으로써 습관이 부자가 되느냐 가난해지느냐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라는 사실의 발견으로부터 출발합니다. 이 책은 부유한 사람들이 인간관계를 맺은 사람들을 분석하여 다음과 같은 특성을 파악하였습니다. 재정적으로 성공한 사람, 그리고 좋은 습관을 지닌 사람, 긍정적으로 밝고 낙관적인 사람과 차분하고 행복한 사람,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원만한 사람, 다른 사람을 흉보지 않는 사람, 영감을 주고 동기를 부여하는 사람, 열정을 지닌 사람, 자신의 삶에 책임감이 강한 사람, 이런 성공지향적인 사람들을 우리 주변으로 채워야 여러분의 성공 가능성도 그만큼 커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사회활동 모임 등에서 특별한 사람을 발견하면 시간과 에너지를 들여 그들과 진정성 어린 마음으로 함께 성장하고 도와주는 좋은 관계를 만들도록 노력해 볼 것을 추천합니다. 부자 습관 5. 비판하는 사람과는 가까이 하지 말아라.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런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비판만 하는 사람은 당신 편이 아니다. 카네기 철강의 찰스 슈와 회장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무리 일하는 것이 좋아도 인정받기보다 비판받을 때 일을 더 잘하거나 열심히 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다. 당신은 실력이 부족해요. 업계를 만만하게 보는 것 같아요. 다른 일을 해보는 것이 좋겠어요. 건설적이고 구체적인 피드백 없이 단순 비판에 그치는 이런 말들을 쉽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면접이나 각종 오디션 현장에서 흔히 접하는 표현들입니다. 그들은 왜 이렇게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비판을 할까요?
그것은 그들도 우리를 어떻게 도울 수 있을지 모르고 관심도 없기 때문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비판할 때도 건설적인 비판을 합니다. 그들은 조언을 구하는 사람들이 시도하려는 일을 앞서 성공해 본 적이 있고 다른 사람을 성공하도록 도운 경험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기운 빠지게 하고 성공을 방해하는 악담에 가까운 비판만을 자주 하는 사람은 피해야 합니다. 부자 습관 에티켓이 당신의 인상을 결정한다. 성공한 사람은 어떤 모임에서 사람들 사이에 있을 때 어떻게 행동하고 어떤 말을 해야 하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사회생활에 도움이 되는 특정한 에티켓을 터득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누군가에게서 선물을 받았거나 자신의 생일 등을 기억해 전화나 문자 등을 받았다면 그들에게 감사의 표시를 하는 것은 기본입니다. 대화할 때는 될 수 있는 대로 누구를 비판하거나 불평하지 말아야 하고 식사 자리에서는 다른 사람과 식사 속도를 맞춰야 합니다. 자신을 소개할 때는 일단 미소를 지어야 하고 악수를 할 때는 손에 힘을 주고 상대방과 눈을 맞춰야 합니다. 예를 갖춰 목례를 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런 다음에는 간단하게 자신이 누구이고 왜 그 행사에 참석했는지, 누구와 아는 사이인지 설명하면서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가면 됩니다. 우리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존중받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매너가 있는 것입니다. 부탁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라는 말을 습관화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말할 때는 끼어들면 안 되며 다른 사람에게 말을 하면서 휴대폰을 보거나 누군가가 자신에게 말을 할 때 다른 곳을 쳐다보면 안 되겠죠. 항상 칭찬하고 감사하는 표현을 입버릇처럼 하고 타인에게 무리하게 구는 행동을 삼가는 것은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적인 습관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부자 습관 7. 하루 30분 잠시 세상과 단절하는 시간을 가져라. 사람 중 5%는 생각을 하고 그중 10%는 자신이 생각을 한다고 생각하며 나머지 85%는 생각하느니 죽는 게 낫다고 말한다. 에디슨의 말입니다. 부자들은 자주 생각하는 습관을 지니고 있습니다. 생각은 부유해지는 습관 중 하나입니다. 부자들은 보통 아침에 일찍 일어나자마자 조용한 장소를 찾아 15분에서 30분 정도 생각에 잠깁니다. 그것을 우리는 브레인스토밍이라고 부릅니다. 어떤 주제에 관해 생각나는 대로 떠올려 보는 것입니다. 주로 직업과 현재 하고 있는 일에 관한 것입니다. 소비는 적절한가, 저축은 충분한가, 투자는 잘하고 있는가 등등의 재정에 관한 것, 가족이나 친구와는 원만한가에 관한 것, 건강관리는 잘하고 있는가에 관한 것, 나는 과연 행복한가, 행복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그와 같은 것들이 생각의 주제입니다. 부자들은 매일 생각을 통해 인생에서 의미를 찾고 부족한 문제를 해결하는 쪽의 생각을 습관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생각은 성공이라는 퍼즐의 중요한 조각인 것입니다. 새로운 습관을 만들기가 어려운 이유는 기존의 나쁜 습관이 저항하기 때문인데 책 습관이답이다에서는 습관을 바꾸려고 뇌와 싸우는 대신 뇌를 속여서 습관을 바꾸는 전략을 소개하고 있어 누구나 쉽게 부자 되는 습관을 만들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이 책은 부자들만이 가지고 있는 17가지 습관들을 알려주면서 이러한 좋은 습관들을 21일 만에 내 것으로 만드는 습관 만들기 21일 프로그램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1주차 아침 습관을 만드는 법, 2주차 낮 습관을 만드는 법, 3주차 밤 습관을 만드는 법으로 구성되어 책에 제시된 빈칸과 표에 직접 써넣어가며 바로 프로그램을 따라 해보고 실천하는 것만으로 부자가 되는 습관을 아주 쉽게 만들게 도와줍니다. 또한 21일 안에 습관을 빠르게 만들게 도와주는 6가지 팁도 함께 소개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 모두 늦지 않았고 지금까지의 나의 나쁜 습관은 좀 더 좋은 습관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나의 하루 중 적절한 시간을 내어 노력을 해보세요. 평생 나에게 필요 없었던 습관을 버리고 긍정적이고 현명한 부자가 될 수 있는 습관을 갖추어 봅시다. 이처럼 가난한 사람도 습관을 바꾸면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